토론자입니다. 창덕여자중학교 최성채 선생님께서 토론을 이어나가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창덕여중에서 기술 가르치고 있는 최성채라고 합니다. 저는 그 한글로 파일을 드리기도 했는데 보시는 분들이 조금 내용을 더 가독성 있게 참고하시라고 PPT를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앞에 내용 보시면서 저와 같이 이 흐름을 따라서 이따 종합토론 때 궁금한 점 있으시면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크게 네 가지 안건으로 토론 주제를 잡았습니다. 첫 번째부터 네 번까지 흐름은 총론의 비전과 방향을 중심으로 교육과정을 보고, 그리고 그 안에서 초, 중, 고의 교육과정이 얼마나 연계성 있게 맥락을 갖추고 있는가, 그리고 그 안에서 기술교과의 그 성격과 정체성을 강화하기 위한 방향으로 핵심 아이디어나 내용 체계, 그리고 성취 기준, 교수학습과 평가 이런 것들이 구조화되어서 이루어져 있는가를 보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처럼 학교 현장에 있는 교사의 입장에서 이것이 정말 교육적으로 타당한 것인가, 이 관점으로 네 가지를 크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담당자님 이거 꺼졌습니다. 네, 일단 가장 큰 특징은 앞서서 많은 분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중학교 기술에서는 기술학적 맥락을, 그리고 고등에서는 앞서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공학이라고 하는 관점을 강조한 것이 가장 큰 흐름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실과 교육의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기술의 경우입니다. 기술의 개념과 특성, 문제 해결, 발명, 영향평가, 관련 체험, 그리고 두 번째는 조금 더 이제 융합과 관련되어 있는 제조, 구조물, 에너지, 로봇, 인공지능, 생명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로봇과 제어, 인공지능과 정보통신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저희가 좀 토론해 볼 것들이 많다라고 하는 부분을 발견하게 되었고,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전달받은 자료를 보면 교과의 교육과정은 다들 아시겠지만 초등의 실과, 중학교에서는 이제 기술 혹은 이제 정보교과로 분리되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져 있는데, 일단 이번에 가장 강조한 것은 교과 고유의 성격과 정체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총론의 방향들을 각 교과 책에 명확하게 잘 싣고 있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저는 이 부분에서 목표나 내용체계 성취 기준, 학습 평가의 일관성에서 앞으로 좀 보완될 부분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이 개념 설계도이고요. 혹시 이거 확대 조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일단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판단했을 때 세 번째 기술적 문제 해결 파트에서는 초등과 중등의 연계적인 맥락이 거의 다 잘 이루어지는 걸로 판단했습니다. 근데 네 번째 지속 가능한 그 기술과 융합 파트를 보면은 로봇과 정보통신, 인공지능과 관련된 내용들이 있는데, 초등에서는 로봇 그리고 조립, 제어, 프로그래밍, 코딩 활용하기라고 하는 내용이 직접적으로 명시되어 있는 반면에 중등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앞에 있는 문제 해결과 관련돼서 되게 거시적인 관점으로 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 부분에서 제안드린 의견은 엔터 한번 쳐주시면 네, 저렇게 과정과 기능 파트에 로봇 제어 그리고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는 요소들을 명확하게 명시를 해서 초등교육과정과 초등교육에 있는 실과 기술과의 연계성을 확실하게 확보하는 방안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저 자체에 있는 핵심 아이디어 그리고 내용 체계와 연계성을 활용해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직접적으로 활용해서 기술교과의 특성에 맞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활동에 대한 내용들이 보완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 체계와 관련돼서 성취 기준을 살펴보면 이번에 이 학습량의 그 조절 그리고 구조와 관련되어서 각 영역마다 13개로 그 수준을 좀 이렇게 줄여가지고 노력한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이 성취 기준에서도 제가 한 가지 특이점을 발견을 했던 게, 일단 지식이해, 과정기능, 가치, 태도라고 하는 이 영역에서 두 가지 이상을 결합해서 성취 기준을 만드셨다고 지금 안내를 해주셨어요. 근데 한 가지 특이사항은 필요한 경우 교사가 자체적으로 내용 체계를 재구성해서 성취 기준을 만들라고 했는데, 저거는 현재 지금 교육과정에서도 교육과정 재구성이나 역량에 대한 이런 것들은 약간 오픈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현장 교사 입장에서. 근데 저기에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는 게 뭐냐면 교육적인 타당성과 당위성을 개인의 교사가 명확하게 판단하거나 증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저런 장치적인 요소들은 저는 교육과정 안에 명시되어 있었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제안드리는 의견은 성취 기준의 개발 및 재구성에 대한 교사의 자율성을 보장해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한 부분이지만 최소한 성취 기준 그리고 이와 관련된 해설, 교사학습과 평가에 대해서는 명확한 내용의 기재가 일부 필요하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로봇 그리고 인공지능 정보통신에서는 이런 교육적 활동의 타당성을 교사가 자유롭고 유연하게 활용하기에는 좀 한계점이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한번 같이 봐보시면은 제가 어떤 부분을 말씀드리는지 그 구조가 조금 약한 부분이 쉽게 발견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정보통신 기술과 관련돼서 이건 성취 기준 해설에 대한 내용인데요. 9기가 04-05를 보면 이 정보통신 기술과 관련되어 있는 이론적인 내용이 인공지능과 기술적 영향평가와 연계되어서 보다 구체적으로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제가 쉽게 이해하기 좀 어려웠던 부분은 왜 이와 관련되어 있는 문제 해결 같은 경우에는 구체적인 성취 기준 해설이 없는가에 대한 물음표였어요. 근데 제가 이전에 어떤 검토 의견을 확인했을 때는 분명히 문제 해결 파트에 대한 설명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게 사라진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교과 특성 자체가 기술적 문제 해결에 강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이 문제 해결과 관련된 활동에서만큼은 단위학교 교사들이 마음껏 활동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에서 명확하게 서포트를 해줘야 한다는 게 저뿐만 아니라 모든 현장 교사들의 입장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정보통신기술과 인공지능 프로그래밍 이를 활용한 기술적 교과의 특성에 맞는 문제 해결 활동이 연계될 수 있도록 성취기준 해설과 교사학습 및 평가에 대한 명확한 설명 보완이 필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현장 학교에서 현장에서 구현 가능한 수준으로 개발되었는가에 대해서는 물론 이런 것들이 좀 미래 기술과 그리고 약간 융합적인 관점에서 통합되긴 했지만 기술의 기존의 재건수 통생이라고 하는 내용학의 체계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중학교 현장 교사 입장에서는 충분히 구현 가능한 수준이라고 판단을 하였고, 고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양한 진로 과목들을 게시하면서 학생들이 대학이라든지 공학과 관련되어 있는 보다 내실 있는 교육 프로그램들을 고등학교 때부터 우리가 학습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에 국민참여 채널 소통에서 1차 의견 수렴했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이런 질문들이 되게 많으셨습니다. 첫 번째, 기술 교과 내 인공지능 관련 요소를 포함하는 게 맞는가? 과연 교과의 정체성에 부합한 것인가? 라는 첫 번째 의문이 있었고, 두 번째는 인공지능 교육과 관련돼서 기술교사가 과연 전문성이 있는가? 이 두 가지가 주된 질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아주 쉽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인공지능은 기술교과 영역 중에 정보통신기술과 가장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영역입니다. 기술이라고 하는 것, 공학이라고 하는 것은 최근에는 융합의 성격이 워낙 진하기 때문에 어떤 하나의 영역으로 독립적으로 판단을 할 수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로봇으로도 인공지능을 해석할 수도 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요소들도 있고, 최근에는 건설이나 건축기술 안에서도 이런 정보통신 인공지능이 자연스럽게 연계돼서 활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보통신이라고 하는 정의 자체가 정보기술, 통신기술의 합성어, 이런 것들을 해서 소프트웨어 기술과 이를 정보 수집하는 모든 활동들을 이야기한다라고 쉽게 네이버에 검색만 해봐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기술교과의 정체성과 그 내용에는 당연히 부합하다라고 저희는 판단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타 교과에서 어떤 프로그램이라든지 학술적인 부분에 대한 그 의미를 둔다면 기술교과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술이라는 교과의 특성에 맞게 아이들이 이런 것들을 도구의 관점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런 다양한 교육 기회가 교육과정을 통해서 제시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인공지능 교육을 하는 교사들의 전문성 과연 확실한가라는 방안에 대해서 이미 현재 2015 기존 교육과정 안에서도 인공지능을 비롯한 피지컬 컴퓨팅, 로봇 제어, 메이커 교육, AI 교육 이런 것들은 이미 충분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점에서 2022 개정 교육과정이 나온다고 해서 전문성이 있느냐라고 물어보는 것은 이미 이전 교육활동에 대한 어떻게 봤을 때 신뢰성이나 타당성에 대한 지적이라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현재 교육부나 교육청 단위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런 사업들, 인공지능 교실, 메이커 스페이스, 혹은 이런 대학원 과정들, 선도교사단 이런 모든 활동들을 살펴보면 기술교사가 굉장히 많은 역량을 발휘하고 있고 실제로 각 지원청이나 그 단위의 중심을 이끌어가는 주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런 현장의 상황을 명확하게 알고 있는 상황이라면 저는 저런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서 전혀 흔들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술교과뿐만 아니라 다른 교과는 현재 이런 개정교육과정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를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국어, 영어, 사회, 가정교과에서는 이미 데이터를 수집하고 활용하는 활동, 데이터의 시각화, 데이터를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하거나 문제를 해결하는 활동들, 수학에서는 통계적 문제 해결, 심지어 공학 도구를 이용한 자료 수집과 분석 활동, 수학적 원리 근거 인공지능 교육, 과학도 다 유사한 맥락입니다. 물론 교과의 특성을 고수하는 건 좋지만 시대는 변화가 있고 그 변화에 맞춰서 교육 또한 같이 동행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는 당연히 어떤 총리의 방향이라든지 시대적인 필요성에 따라서 교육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그 특성에 맞게 수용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기술교과를 비롯한 모든 교과에서 이미 인공지능과 관련되어 있는 교육 요소들이 다 분절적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온전하게 학교 현장에서 일어나야 아이들 스스로 이런 것들을 연계해서 융합이라고 하는 것들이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정말 총론에서 강조하고 있는 비전과 방향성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의 최종적인 제안을 정리하면 다음은 세 가지가 같습니다. 첫 번째, 기술교과 고유의 성격과 정체성을 강화하기 위한 방향으로 교육과정 내 핵심 아이디어, 내용체계, 성취기준, 이 해설, 교수학습 및 평가에 대한 재구조화, 그리고 관련 내용에 대한 명확한 표기가 이루어져야 한다. 두 번째, 초중고등학교 실과 교육과정의 내실 있는 연계성 확보, 내용체계 보완이 이루어져야 한다. 세 번째, 보편 교육의 차원에서 기술교과 내 교육과정 AI 디지털 교육이 보다 강화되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포용성과 창의성을 갖춘 주도적인 사람, 2022 개정 교육과정의 비전입니다. 이런 비전을 이루고 정말 이런 역량에 맞는, 이런 상황에 맞는 학생들을 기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공정하고 타당한 교육과정이 만들어져야 되고 그 교육과정을 기반으로 교과의 특성에 맞는 교육활동들이 정말 학교 현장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융합이 될 수 있는 환경이 구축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교육과정 토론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더 진보된 실과 교육과정이 만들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발표해주신 발표자분들, 토론자분들, 또 참석해주신 패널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은 종합토론 시간입니다. 잠시 자리를 정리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